거기 앉을 때는 이거 쭉 챙기라 했잖아. 이것도
명품 소개하는데 내가 또, 또 미흡했네 준비가.
여기 있을 때는 무조건 그 있어야 된단 말이야.
야, 이렇게 쫙 쭈꾸미 이제 낚싯대를 했잖아 우리가. 아, 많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물론 뭐 대가 좋았습니다. 근데 이제 대만 준비하면 안 되니까.
아, 맞아 맞아.
물론 에기 많죠. 종류가 어 좋은 거 많지.
어.
퀄리티가 얼마나 높은지. 뭐 왕눈이 에기 뭐 이런 싸구리랑 비교를 하지 마십시오. 닭새우 이런 것도 잘 물고.
야,
쭈꾸미의 대세가 국방, 닭새우, 고추장, 수박. 수박 국방 들어봤어?
수박국방 또 그런 발음 좋아하잖아요. 수박국방.
수박 국방. 천천히 봐라. 이게 디테일이 좋아.
아, 좋네. 퀄리티 좋네. 소리도 나나? 나 나?
조금 조금 난다. 조금 난다.
조, 조금 나? 너무 놀라지 않게 나나?
응. 경계심 가지지 않게 난다.
은은하게 나네.
은은하게.
쭈꾸미들 그 소리 크게 나면 도망간다.
그래, 그 쪼매난 놈들이 얼마큼 많은데 그거.
<laughs> 이거는 그건가?
뭔데?
레이저 고추장인가?
약간 그런 느낌이지. 퀄리티가 다 좋아. 내가 에기를 이제 무조건 판매하면 안 되잖아.
좀, 어.
에기 퀄리티를 봤지.
요래가지고 태클 박스에 그냥 이렇게 넣어서 가면 되잖아.
어, 너 이 통째로 나오니까.
아, 이거 뭐 쓰면 되노?
그래 그래.
보기도 편하고.
잘 보이고. 이 통이 또 매력이 있는 게 뭔지 알아? 호주머니에 넣, 넣어진다 이거. 자주 쓰는 에기는 너 보관하면 돼. 이거는 요령이 있어요. 그냥 이렇게 빼면 아파요. 코를 눌러요.
그걸 눌러.
코를 누르면 이 똥구멍이 들려. 그러면 이제 빼면 되는 거야.
음. 아.
부피를 많이 차지하지 않아.
필살기 에기만 넣어놓으면 되겠네.
그래, 그런 거를 잘 보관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조끼 같은 데 넣어가지고 이렇게 통 눌러가지고 이렇게 바로 쓰고.
음. 칠천오백 원?
칠천구백 원 아이가?
아, 칠천구백 원이지.
어, 니는 뭐, 니는 뭐 습관적으로 한 호흡에 그냥 금액 할인이 바로 들어간다.
<laughs> 아니. 아,
칠천구백 원이다. 다 칠천구백 원. 다 다섯 개씩 들었어. 보통 이 정도 퀄리티 에기면 한 마리에 삼천 원, 사천 원 해. 이천짜리 에기 들고 봐라.
있어도 들고 오면 안 될걸?
왜?
가게에 있는 건데.
다 소중한 내 새끼들입니다.
이거는 열 개짜리인가?
열 개짜리 앞, 앞면 뒷면.
앞뒤 있던데? 맛돌이 앞뒤인가? 아, 맞네.
맛돌이 앞뒤.
만 육천 원?
음, 열 마리가 만 육천 원이다.
얼마래?
통도 그냥 주는 건데. 아, 한 마리도 얼마고 쉽게 통 빼고도 계산해봐라. 통 빼고 해도 천육백 원이야.
아. 그럼 이 가격은 인터넷 최저가 다 했어?
소비자분들. 최저가 맞춘 거야. 더 싼 집 없어 우리 집보다.
네.
진짜 그건 내 약속합니다.
최저가로 챙기기에는 너무 배신감 될 것 같은데. 아, 이 덤비기가 좀 부담스러운데.
근데 그거 알아? 우리 자유경쟁 시대입니다 지금.
맞아, 맞아.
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왜냐면 경기가 안 좋아요 요새. 경기가 좀 안 좋으니까 전체적으로 음식점도 그렇고 막 다 힘들잖아요. 건설 경기도 안 좋고 힘든 상황에서 이제 서로 이제 판매자들이 가격 경쟁을 많이 하는 시대란 말이야.
응, 응, 응. 에, 잠시만.
자,
어, 자, 나 지금 마지막 지금 애기 촬영하고 있는데. 아, 잘됐다. 이 엄청난 이 맛돌이 애기들이 있단 말이야.
네.
이걸 조금 지금 할인해서.
조금
네.
조금 안 했어 저씨. 아, 근데 왜 지금 저러는 거야?
한정 수량?
어, 내 한거 아이디 온거딩이 금방 봤지? 십 퍼센트 내가 까달랬단 말이야.
싫다로?
<laughs>
아니, 최저가에서 최저가에서 할인된 거에서
아, 그 할인된 거에서 십 퍼센트네.
아, 아.
어, 십, 했어.
정가가 아니고 저씨.
어.
그러니까 뭐, 뭐, 칠백, 뭐, 얼마? 칠천백십 원인가? 이래 나오더라고.
에?
칠천 원.
추접다.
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칠천이 됐단 말이야.
어.
이게 마무리만 하면 돼.
추접네, 사장님. 아, 진짜.
야.
나는 앞에 칠은 편집 못해.